네, 안녕하십니까. 정본부장입니다. 아홉 시 십구 분입니다. 예, 십구 분. 어, 실내 온도는 이십삼 도인데 밖에는 뭐 한 이십, 삼십 도 넘을 거예요. 예, 그렇게 돼 있죠. 매일매일 이렇게 온도하고 시간과 시간을 얘기해 주니까 이게 정말 뭐 녹화되지 않는 거는 알 수가 없네요. 라이브, 거의 라이브랑 진배 없죠. 사실 어떻게 보면 이게 뭐 시간 차이도 얼마 안 나지 않습니까? 찍고 나서 바로 올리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뭐 거의 뭐 특별한 어떤 뭐 제가 갑자기 뭐 이걸 좀 뭐 편집하고 싶다 뭐 이런 것이 아닌 이상은 대략적으로는 보통은 이 시간에 와가지고 어 잠깐 찍고 얘기해주고 가는 거, 이게 이제 제 패턴인 거죠. 왜냐하면 저는 어 상업적인 유튜버가 아니기 때문인 거죠. 근래에 제가 사실 그 뭐 팩맨이네 뭐 이렇게 유튜브 이렇게 보니까 옛날엔 참 윤석열 대통령 그 저기 대선, 대선 때문에 그 뭐 보수우파 유튜브를 많이 보다가 요즘 다시 뭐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이게 보수우파 유튜브 보니까 이게 참 이게 갑자기 재미가 없더라고요. 뭐 박찬종 씨도 그렇고 다들 뭐 이렇게 핏대를 세우는지, 그리고 뭐 이렇게 뭐 중간중간에 광고 집어넣고 무슨 한약 뭐 녹용에 뭐 산수유에 뭐 오메기떡에 뭐 그런 거 팔고 앉아가지고 있으니까 참 아휴, 결국은 이것도 이 사람들도 뭐 백만 명 어, 구독자 만든 다음에 결국은 다 이게 상업적인 거구나. 어? 결국은 자기들 이거 어, 누구야 문재인 정권 욕하면서 자기들 돈 버는 거 무슨 큰 애국심이 있겠냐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러니까 저처럼 이렇게 제가 한 달에 오만 원 저기 당비 예, 꾸준하게 내왔는데, 음, 어떻게 보면 이천십칠 년에 내다가 좀 안 내다가 내다가 했습니다. 왜냐하면 그때 탄핵됐을 때 제가 너무 실망해가지고 어떻게 보면 약간 뭐 당비 안 낸 적도 있고, 어, 당적을 정리한 적도 있고 그랬는데 다시 또 뭐 그 이후에 또 이제 당비 내면서 진-, 진성당원으로서 이렇게 역할도 하면서 보니까 그, 나, 저 같은 사람도 있는데 <clears throat> 보니까 그냥 정치색을 이용해서 돈 벌어먹겠다는 사람이 더 많은 것 같아서 참 어떻게 보면은 역시 제가 이, 이런 방송 해야 되겠구나 하는 생각이 더 강하게 들었습니다. 더더군다나 이제 요즘에 보니까 뭐 책 읽어주는 유튜브도 많고 뭐 그래서 어, 제목을 엄청 그 <clears throat> 요즘은 잘 짓더라고요, 제목을. 근데 제목을 잘 짓는데 읽어보면 뭐 예를 들어 뭐 자본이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알려줄까 이렇게 해서 딱 읽어보면 뭐 그 마르크스 자본론 읽은 거 좀 얘기해 준 거 이런 느낌인데, 대부분은 이제 보니까 다 남이 쓴 책을 그대로 이제 목차 아니면 그 책 요약해 놓은 거 있잖아요. 그거를 이렇게 뭐 컴포, 프롬프터를 영상으로 따지면 <clears throat> 프롬프터 앞에서 딱 읽어주듯이 누가 이렇게 대본을 짜준, 써준 거를 이렇게 따라 읽는 듯한 느낌 있잖아요. 그렇게 하고, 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 사람들도 이제 참 상업적으로 돌아, 누가 이제 라이터가 있나 봐요. 그래서 라이터가 이제 글을 쓰면 그거를 이제 읽어주는 사람이 딱 있고 해서 이 사람들이 나름대로는 분업이 돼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영상, 사진을, 사진 찾아주는 사람들, 그리고 이제 또 뭐 글 써주는 사람들, 그리고 또 목소리 좋은 사람들이 읽어주는 사람들, 어, 뭐 이렇게 해서 이제 자기들끼리 어, n분의 일로 나누나 봐요, 수익을, 상업을. 아무튼 뭐 이것도 산업이니까 뭐 티비도 우리가 뭐 보고 싶은 것만 골라서 보지는 않지 않습니까? 뭐 의미 없는 거라도 보고 있고 막 그러는 거니까 뭐 다 이해는 되는데, 아무튼 어, 제가 더더욱 이런 방송을, 이런 진, 진정성 있는 방송을 하, 또 이게 방송이라고 그러지만 사실 어떻게 보면 제 강연이에요. 제가 요즘 뭐 김창옥, 어, 혹시 이제 강연을 이렇게 보니까, 어, 그런 느낌이 들더라고요. 강연인데 이제 그걸 유튜브로 옮겨놓은 거죠. 그러니까 제가 지금 지금 비영리 활동을 하고 있는 겁니다. 예, 정말 비영리 단체의 장으로서, 예, 비영리 활동을 하고 있는 거죠. 남들은 뭐 유튜버를 통해 상업적으로 하지만 저는 이제 그게 아니라는 거죠. 뭐 도산 안창호 씨가 강연을 하듯이 뭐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오묘한 뜻이 있어요. 예, 오늘은 그 뭐 오프닝은 좀 짧게 하겠습니다. 뭐 특별히 뭐 사실은 억하심정이 있는 것은 없고, 그냥 아까 말씀드렸지만 그냥 유튜버 세상에서 이제 이걸 보다 보니까 그런 제 나름의 제 얘기를 좀 말씀드린 거고, 어, 유가 금리 얘기가 좀 많이 조회를 하더라고요. 처음엔 조회를 많이 안 해가지고 어, 재미없나 했는데 역시나 제 핵심 지지층 사일육, 사백십육 명의 제 핵심 지지층은 어, 역시 보고 있습니다. 음. 이게 원래 구독자의 이십오 퍼센트가 본다는 건 대단한 거예요. 뭐 보니까 구독자 뭐, 뭐 이만 명, 이십만 명 이렇게 되는데 조회수는 몇 천, 몇천 개 이렇게밖에 안 됐더라고요. 이십만 명이 구독자인데 뭐 조회수 천 명 이러면 야, 이건 뭘까? 뭐 이런 생각이 들어요. <laughs> 저 같은 경우는 이십, 만약에 제가 구독자가 이십만 명이 됐다 그러면 지금 같은 비율로 따지면은 뭐 얼마입니까? 뭐, 예? 이십오 퍼센트면은 사분의 일이면 오만 명, 오, 오만 뷰는, 오만 뷰는 돼야 된다는 얘기죠.
자, 오늘 얘기는 뭐냐면 제가 잘하는 특기인데 제 잘하는 특기를 하나 말씀드리려고 어, 여러분들한테 얘기를 해드립니다. 어, 인간이 만든 가장 사악한 악마의 학, 학문이 정치학이라고 해요. 정치학은 보통 이제 옛날 같으면은 프린스의 학문이라고 그래가지고, 어, 마키아벨리도 이제 군주론에서 얘기했지만 정치학은 이제 아주 높은 지체 높은 사람들이 따로 몰래 배우는 거죠. 왜냐하면 워낙 이 사악하고 뭐 세력 균형이라든지 또는 뭐 어떤 뭐 협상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그냥 상대의 어떤 마음을 후벼 파서 결국 나한테 이익을 얻게 만드는 어떤 그런 어떤 학문이기 때문에, 어, 정치학이라는 것이 뭐 우리가 소위 그냥 아는 일반적인 상식에서 막 김대중 또는 김영삼 뭐 이런 사람들처럼 앞에서 막 이렇게 그 사람들이 아버지가 되고 뭐 그런 느낌으로 가는 것이 아니라, 원래 태어난 것은, 어, 유럽의 어떤 왕들이 자기가 갖고 있는 정당성 없는 그 authority를 유지하기 위해서, 어, 만들어낸 학문이란 말이죠. 그러니까 얼마나 이 사악해야 되겠어요. 그 사악한 유럽의 그 사악한 세력 균형의 정치를 고스란히 이제 현대에 발현한 것이 바로 헨리 키신저입니다. 그래서 헨리 키신저라는 사람이 가지고 있는 그 눈빛을 보세요. 아주 그냥 뭐 노인네가 구십이 넘는데도 그냥 노인이 구, 눈빛이 단 십 원 한 장 나 안 뺏기겠다 이렇게 태세예요. 아주 그냥 무섭습니다. 하지만 그 눈빛, 눈빛에서 나오는 그 어마어마한 현실주의는 정말 혀를 내두를 지경이죠. 예, 누구한테도 나는 절대 뭐 샤일록, 그 거기 나온 샤일록 유태인이에요. 그것도 그러니까 샤일록 같은 사람이죠. 뭐 어, 나는 돈을 받아야 되겠다, 빚을. 너의 일 파운드의 고기를 나는 달아라. 뭐 이런, 이런 얘기예요. 일 파운드의 금을 주지 않는, 자기 살점을 떼어내라는 얘기죠. 그만큼의 또 지독한 게 이제 유태인인 거죠. 또 그 유태인들이 또, 에, 참 이데올로기도 많이 만들었어요. 뭐 한두 개입니까? 공산주의도 유태인이 만들었죠. 자본주의도 유태인이 만들었죠. 예. 참 대단한 것 같습니다. <laughs> 아무튼 국제정치에 키신저, 헨리 키신저도 그렇고 참 하여간에 뭐 진짜 피도 눈물도 없는 민족인가 봐요. 음. 자, 그래서 제가 이제 누구한테 이렇게, 어? 그 이용당하지 않는 방법, 그걸 좀 말씀을 좀 드릴게요. 예. 자, 뭐 오늘 뭐 여러 가지 유튜브 들어봤어요, 제가. 그 관련된 거 되게 많더라고요. 요즘 뭐 많이 들어 나오는 게 뭐 다 많아요. 근데 특히 뭐 그런 사람들이 많으니까 올리겠죠. 워낙 이 사회는 착한 사람들이 많으니까, 어, 남한테 밉보이, 쉽게 보이지 말아야 할 법, 뭐 누가 나를 우습게 보면 안 돼, 호구 잡히지 않는 법, 별의별 게 다 있더라고요. 근데 들어보면 정본부장이 냉철한 이 얘기만큼 뭐 확 현실적인 감이 없어요. 다 책에 있는 얘기를 그냥 심리학자가 얘기한 거 뭐 이렇게 얘기하니까 현, 현장에서 진짜 실제로 호구로 안 잡히면서 어, 살아가는, 그러면서, 그러면서도 인, 인격을 가지고 내 인격이 무너지지 않으면서 어, 상대가 나를 우습게 보이지 않게끔 정말 하는 어떤 그런 라이언 같이 사는 게 바로 정본부장 오스카 아닙니까? 그렇기 때문에 어, 더더욱이나 그 부분을 잘 알고 있죠. <clears throat> 음, 잘 알고 있습니다. 미국이나 아니면 이스라엘처럼 사는 거죠. 정본부장으로 나라로 따지면 아메리카, 유에스에이, 미국이나 아니면 어, 이스라엘 정도의 어떤 그런 개념 정도로 좀 살고 있는 겁니다. 북한은 아니고요. 예, 북한은 뭐 에, 굶어 죽는 나라이기 때문에 에, 뭐 사실 뭐 똥이 더러워서 피하지 무서워서 피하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북한은 아예 더럽게 만든 거고 자기를. 나라로 따지면 이제 이스라엘이나 미국 정도 아주 훌륭하죠. 훌륭합니다. 영국도 요즘 좀 물러요. 예. 독일도 뭐 훌륭하게 하는데 일, 이 차 세계대전 때 이제 이긴 것까지는 훌륭한데 아직은 그렇지 않습니다. 지금 보니까 좀 물러. 예, 기업도 그렇고 잘 물릅니다. 자, 그래서 이제 제 특기의 부분에 대해서 좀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좀 드리는데, 자, 첫 번째는 여러분들이 이렇게 생각해 보세요. 막 뭐, 뭐 그거 보니까 뭐, 어, 상대한테 호락호락한 사람처럼 보이지 말아라, 뭐 이런 얘기를 막 이렇게 막 써놨더라고요. 음? 뭐, 말을 천천히 해라. 어, 또, 뭐 거절을 자주 해라. <laughs> 뭐, 어, 어? 그리고 뭐 자기만의 원칙을 가져라. 뭐 이렇게 세 가지 정도로 얘기를 하더라고요. 보통 여러 가지 말이 있는데, 응? 일단 뭐 남한테 어, 좀 호락호락한 사람처럼 보이지 않아야 된다. 음? 예, 그렇게 얘기를 하면서 어, 거절, 거절을 좀 많이 해서 남들이 뭘 요청하면 자주 거절을 해서 안 된다 그러라. 어? 그리고 마지막으로 원칙, 그 사람만의 가지고 있는 원칙이 있는 것처럼 보여야 된다. 이게 일반적으로 얘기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제가 얘기한 게 아니라 어, 일단은 여러분들한테 기본은 드리고 제가 스페셜티를 드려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일단 기본은 일단 서비스로 드리는 거예요. 주변에 제가 읽어보니까 그 정도 세 가지예요. 예. 그 정도는 여러분들도 뭐 문득 이렇게 딱 떠, 여러분들이 뭐 현장에서 뭘 안 해봐도 금방 뭐 딱 눈에 떠오르는 거 아니겠어요? 원칙 정도는 모르겠습니다. 자, 근데 일단 제가 이제 현장에서 있는 걸 말씀을 드릴게요. 자, 현장은 말입니다. 기업이든 뭐 정치든 뭐든 간에. 지금 뭐 김, 이준석이도 보잖아요. 그렇죠? 이준석 씨라든지 정치 보면 알아요. 어? 막 이렇게 보이잖아요. 자, 첫 번째 말씀드릴게요. 이해하기 쉽게 말씀을 드릴게요. 여러분들 지금 윤석열 대통령 지지율 높습니까? 낮습니까? 그냥 단도직입적으로 말씀드릴게요. 윤석열 지지율 지금 삼십 퍼센트대 나왔어요. 지금 부정적 평가 육십 퍼센트 넘었습니다. 왜 그럴까요?
윤석열 대통령이 지금까지 인생을 살아오면서 그 사람에 대해서 함부로 봤을까요? 본 사람이 한 명이라도 있을까요? 없죠. 예, 윤석열 대통령의 말투는 바로 그게 말투라든지 그가 하는 행동이 바로 아까 그 얘기했던 일반적인 그 유튜브라든지 책에서 얘기한 건 남을 우습게 보이지 않는 것의 전형이에요. 전형입니다. 이렇게 얘기하면 됩니까? 쉽게? 쉽게 못 이겨요. 예, 쉽게 못 이깁니다. 근데 왜 지지율이 이렇게 안 나올까요? 자, 그런 사람이 상대 당과 싸워서 이길 수 있다는 느낌이 들었기 때문에 지지율이 높았던 거예요. 그냥 <clears throat> 하면서 인간이 다 똑같아요. 잠재의식은. 아, 저 정도 돼야, 아우, 저, 저, 저렇게 독해야, 어, 저 정도 강해야 상대 후보하고 싸워서 이기지. 우리, 우리, 우리 후보가 술에 술 탄 듯 물에 물 탄 듯 같으면 내가 못 이길 것 같아 라는 생각을 한 거예요. 그래서 대선 전에는 지지율이 높았습니다. 응? 지지율이 높았어요. 근데 대선 지나고 나니까 어떻게 됩니까? 지지율이 떡, 떡락을 하죠. 삼십 퍼센트대예요. 여러분들 이재명 씨하고 저기 이낙연 씨 지지율 달라지는 거 보셨죠? 예. 민주당 지지자들이 왜 이재명을 그렇게 지지했을까요? 예, 정말 호락호락해 보이지 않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렇죠. 상대 당한테 호락호락하지 않을 파이터들을 올린 겁니다. 그래서 지지율이 높아지는 거예요. 반대로 얘기하면 평상시가 되면 이재명 대통령, 대통령 후보 이제 그 사람 내년에 이거 끝나면 될 것 같은 느낌도 있어요. 하도 지지율이 안 좋아서. 벌써부터 뭐 어대, 어대 명이라는 얘기도 있잖아요. 음. 그, 근데 그 사람도 결국은 똑같은 길을 갈 겁니다. 자, 빨리 말씀드릴게요. 사람이 정치, 정, 우리가 정치가를 봤을 때 드는 느낌이 바로, 어, 일반 우리가 가지고 있는 마음에서 있을 때 그 사람 우습게 보이는 그런 모습입니다. 우리가 정치가라든지 또는 우리가 저를 봤을 때 김창옥 씨 같은 그런 어떤 얼굴, 우리가 이제 호의적인 사람들, 우리가 딱 텔레비를 봤을 때 호의적이고 아우 저 겸손하다 좋다 이런 느낌이 들죠. 정치인들도 그렇잖아요. 막 아우 막 세상에 없는 사람처럼 따뜻한 느낌으로 보이고 막, 응? 아유 뭐 참, 네, 뭐 너무 유감입니다. 뭐 이런 이런 식으로 해서 뭐 뭔가 정말 술에 술 탄 듯 물에 물 탄 듯 해야지 정치 인생 오래 하잖아요. 그리고 또 누구예요, 우리 유재석, 유재석 같은 사람들, 예. 연예인으로 상당히 오래 하잖아요. 윤석열 대통령은 아마 이번 대통령을 끝으로 정치 못할 거예요. 본인도 그렇게 생각하고 있을 겁니다. 인생을 이십 몇 년을 그렇게 산 사람이에요. 남한테 안 지려고 산 사람입니다. 남한테 안 지려고 사신 분이에요. 제가 직감적으로 그분 보면 알아요. 그렇게 살면은 남한테 절대 얕보이지 않습니다. 자, 너무, 너무, 저는, 어쨌든 전 윤석열 대통령을 지지합니다.
근데 바로 그, 그 얘기예요. 정치인이라든지 유력 인사들 또는 연예인들이 하는 것들과 반대로 하셔야 돼요. 반대로. 그렇게 하는, 그렇게 인기 끌고 뭘 그렇게 말 많이 하고 분위기 좋게 만들고, 어, 뭐, 소위 얘기해서 백종원 씨라든지 전현, 전현무라든지 그런 사람들 따라하면 안 돼요. 그런 사람들을 자꾸 따라하면은 여러분들이 말이 많아지고 두서가 없어지고 뭔가 흥미로운 사람 같이 보이지만 한마디로 한 칼이 없는 사람처럼 보인단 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는 절대로 그냥 뭐 제가 아주 현실적으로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냥 윤석열처럼, 윤석열 대통령 같은 거나 한동훈 법무부 장관식으로 얘기를 하거나 그런 이미지로 보이면 돼요. 그냥 할 얘기 딱딱 하고 필요 없는 얘기 딱딱 안 하는 겁니다. 그리고 빨리빨리 넘어가는 거예요. 말이 또 소위 말은, 말을 많이 하더라도 문장을 길게 하지 마세요. 제가 그거 알려드리는 거예요. 말을 많이 하더라도 문장을 길게 하지 마시라는 거죠. 음. 정치인들, 정치인들 우리 보면 문장 되게 길잖아요. 그럼 뭐 마지막에 들어봐야 알잖아요. 그렇게 하는 이유가 뭐예요? 본인이 어떤 호불호를 좋게 만들, 하려고 하려고 그러는 거예요. 자, 그 부분을 제가 팁으로 우선 말씀을 드립니다. 정치인, 현역 정치인이라든지 연예인과 반대로 해라. 첫 번째. 자, 두 번째. 인간은 누구나 자기가 못 가진 것에 대한 경외심이 있습니다. 경외심. 보통 한국 사람들이 가장 부러워하는 게 몇 가지가 있어요. 당연히 첫 번째는 돈입니다. 왜? 대부분이 돈이 만족, 만족스럽지 않게 있어요. 공부는 어떻게 해서 뭐 공부를 좀 서울대를 가든 연고대를 갔을지 몰라도 그들 주머니에 돈이 있는 사람들은 많이 없어요. 특히나 가방끈 긴 사람들 중에서 돈 많은 사람 별로 없습니다. 그래서 돈에 대해서 부러움은 오히려 엘리트들이 더 많이 가지고 있, 가지고 있어요. 그들은 오히려 자기들이 사실 엘리트가 되면 당연히 돈이 들어올 줄 알 정도로 알고 있었는데 실제 돈이 그만큼 없기 때문에 더더욱 힘들어하는 부분들이 더 많아요. 그래서 어, 우리가 비즈니스가 높은 아주 고엘리트들이 있는 곳일수록 더 여러분들이 약간 좀 재, 재력이 있어야 됩니다. 재력이 있어 보이려고 하고 싶진 않아요, 솔직히. 왜? 재력이 있어 보이긴 어려워요. 재력 보이, 재력이 있는 사람과 없는 사람은 금방 차이가 나요. 그래서 재력은 사실 여러분들 제가 뭐 없는 사람한테 어떻게 있으란 말 하겠습니까? 제가 말씀드린 건 지금 이십, 삼십 대가 보시잖아요. 그래서 남들이 호락호락하게 보는 것들 중에서 첫 번째 거는 모방을 할 수 있는, 두 번째 거는 여러분들이 지금부터 좀 열심히 사셔야 돼요. 열심히 살아서 일단 어느 정도의 주머니가 융통이 되는 느낌이 있어야 됩니다. 일단 대한민국이든 어디든 제가 이런 말씀 드리죠. 제가 글로벌 외국 나가가지고 제가 자신감 있는 이유가 뭐냐면 가장 네이티브한 구사, 영어 구사력은 돈입니다. 달러예요. 달러를 들이밀면 영어를 아무리 잘하는 사람보다 나아요. 동양이 머리 까맣고 얼굴 노란 사람이 영어 아무리 잘해봐야 무시해요. 근데 주머니에 달러 백, 백 달러짜리 많고 아메리칸 익스프레스 카드 꺼내잖아요. 바로 구십 도 인사합니다. 그게 백인이에요. 백인들은 자본주의에 쩔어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여러분들 한국 사람들도 마찬가지예요. 아주 스노비지만 아주 속물적인 국민이란 말이에요. 자, 좋은 거예요. 속물적인 거. 영국도 마찬가지고 미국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어느 정도 재력을 가지고 있어야 된다는 거. 자기를 보호할 만한. 그리고 그들보다 내가 재력이 좀 많다라는 걸 과시해도 돼요. 실제 많을 더 좋, 더 좋고, 음, 더 좋고 실제로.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저는 어, <clears throat> 이십, 삼십 대 때는 버스 타고 다니세요. 근데 마흔 넘어서는 버스, 버스 타고 다니지 마시고 본인이 가장 좋아하는 차를 타고 다니십시오. 그것도 한 두 개 정도. 에스유브이 하나, 스포츠 유틸리티 하나, 그 다음에 뭐 세단 하나 이런 정도로. 저처럼 세 개는 좀 무리겠지. 예, 그런 식으로 좀 하고, 어, 돈에 있어서는 상당히 여유로운 사람이 돼, 상당히는 아니지만 여유로운 사람이 되어야 된다고 그걸 명심, 명심하길 바랍니다. 이게 중요해요. 그다음 세 번째가 뭐냐면, 지적이, 지적이어야 돼요. 근데 그 지적이라는 것이 어디 뭐 이상한 인문학 책 읽고 와가지고 뭐 시 읽고 뭐 아는 척 이거 전혀 영향 없습니다. 여기서 얘기한 지적인 것은 뭐냐면 내가 받은 것은 반드시 주겠다는 느낌을 가진 사람을 얘기하는 거예요. 한마디로 내가 처맞은 것에 대해서 기억할 수 있는 지적을 얘기하는 겁니다. 한마디로 기억력이 좋다는 걸 의미하는 거예요. 기억력. 여러분 지적인 것을 자본주의적인 것을 생각하거나 이 현실에서는 기억력으로 생각하셔야 돼요. 기억력. 그것도 처맞은 기억력. 이 처맞은 기억력을 반드시 잊지 않는 사람이라는 느낌을 받아 들어줘야 여러분들께서 어디 가서 무시당하지 않는다. 말하자면 뭘 많이 알고 지식이 막 다 필요 없어요. 기억력 좋은 사람. 이런 느낌으로 가져, 가져야 됩니다. 기억력이 있는 사람들은 무섭단 말이에요. 왜? 때린 놈이 저희가 분명히 날 기억할 거라는 것을 알아. 그래서 절대 때릴 수가 없습니다. 또 가진 놈은 잘 안 때려요. 그 기억력 좋은 사람은 잘 안 때립니다. 하지만 가장 중요한 건 첫 번째, 윤석열 대통령이나 정치인들, 특히 이재명 이런 사람들처럼 어떻게? 바로 그런 말투, 그런 인간 생, 생활을 하고 있는 사람들, 평생 그렇게 누구한테 지지 않으려고 해왔던 사람들이 어떻게 얘기를 하는지를 보시면 됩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말을 짧게 하면, 많이 하지만 단문을 써라는 거죠. 예, 그리고 속도감 있게. 뭐 많이 하고 적게 하고 뭐 느리게 하고, 느, 말을 느리게 한다? 웃겨요, 그것도 갑자기. 예. 아무튼 여러분들 그 부분을 제가 아주 심플하게 세 가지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현역 연예인이나 정치인 따라하지 말라. 반대로 지금 지지율 낮은 이재명 또는 윤석열 같은 사람